저는 영등포, 강서, 구로 여기 지역에서 이제 배달하면서 생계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저희 집이 국회에서 한 오 분 정도 거리예요. 오토바이로 한 오 분 정도 거리. 무슨 일이 벌어지면 바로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일은 해야 되니까. <laughs> 저희 조합원들이 있는 텔방에서 비상계엄이래요. 그래가지고 지금 술을 한 잔 했나 이 사람이. 찾아보니까 비상계엄 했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유튜브 라이브를 봤죠.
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
어쨌든 이런 어마어마한 일을 난데없이 갑자기 저지른 거니까 이거는 뭔가 책임을 물어야 되고 하는데 당연히 저희도 좀 목소리를 내고 싶은 거고, 그래서 이제 토요일 날 집회를 연다고 하니 이제 좀 가급적 가보자. 수원에서도 오고 뭐 청주에서도 오고 뭐 이렇게 참여를 한 건데, 저희는 이제 그렇게 집회 한번 올려면 다 파업을 해야 되는 건데 일을 쉬어야 되는 거니까 쉽지 않은 선택이죠. 쉽지 않은 선택인데 이제 그만큼 이건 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거 아니냐, 이건 좀 아니지 않냐라는 생각이 좀 더 강했던 거죠. 이제 핫팩이나 뭐 응원봉이나 이런 거를 제작해서 들고 오시는 분들이 이제 차량이 집회 그 대호 안까지 오기가 어려우니까 좀 날라줄 수 있는지 뭐 이런 걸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지하철 무정차 통과를 하니까 근처 역, 뭐 당산역이나 마포나 신길역이나 이런 데서 집회 현장까지 이렇게 가능한지 뭐 이런 걸 물어보신 분들도 있었고, 뭐 저희뿐만 아니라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그렇게 각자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하신 것 같아서.
유튜브 같은 데서도 사실 광고가 되게 많아요. 부업으로 좀 해보라고 하면 뭐 한 시간에 뭐 얼마 벌었네 막 이런 걸 가지고 광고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 특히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든 직장인 분들이든 부수입을 원하는 분들도 사실 굉장히 많고, 그래야만 또 생계가 되는 분들도 많으니까, 그러다 보니 이제 그런 거를 찾게 되면 배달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죠. 이 콜은 왜 나한테 왔을까? 내가 원하는 콜은 왜 나한테 안 올까? 아무리 물어본다 한들 답을 들을 수도 없고, 그냥 이제 그냥 오는 대로 갈 수밖에 없는 뭐 이런 상황? 예, 이런 거에 대해서 답답하고 질문이 많죠. 예. 소비자들이 주문하는 거는 이제 가게에다가 주문을 하시는 거고, 그걸 이제 중개하는 것이 이제 배민, 쿠팡 뭐 이런 플랫폼인 거죠. 뭐 소위 알고리즘이라고 하는데, 어, 들어온 주문과 이제 라이더들에게 이것을 배차하는 것, 이것은 약간 일종의 블랙박스처럼 가려져 있어요. 같은 라이더들끼리 비교했을 때 저 라이더는 왜 더 콜을 많이 받고 왜 나는 더 적게 받지? 뭐 가까운 거리에 있는 라이더한테 배정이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근속 연수가 더 긴 라이더한테 배정될 수도 있고, 아니면 속도가 더 빠르다고 평가된 라이더한테 배정될 수도 있고, 그것은 몰라요. 그것을 모르다 보니 그게 이제 문제가 되죠. 시간대별로 배달료가 다른데, 뭐 지금 추운 날씨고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점심시간인데, 그러면 주문량이 몰리니까 운임을 높여요, 일시적으로. 그러면 이제 그 시간에 아주 눈에 불을 켜고 경쟁적으로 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한 콜이라도 더 배달료가 높을 때 한 콜이라도 더 빼야 그 수입에 이제 도움이 되니까. 뭐 정말 이제 상당히 위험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. 앞에 신호가 빨간불인데 이거 빨간불을 내가 그냥 지나가면 한 콜이라도 더 할 수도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러다 보면 당연히 위험해지죠. 음, 사고 위험이 높아지는 거고.
스스로 자신을 위험하게 만들고 싶은 사람은 없잖아요. 노동조합 차원에서는 그렇게 의심을 하고 있는 건데, 뭔가 속도가 더 빠른 라이더한테 더 우선적으로 배정되는 이런 알고리즘이라고 하면, 그러면 라이더들이 스스로가 계속 속도를 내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잖아요. 저 라이더가 더 빨리 달리, 빨리 달려서 그런 건가? 라고 하는 이제 걸 발견하게 된다면, 아, 그럼 나도 빨리 달릴 수밖에 없겠네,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잖아요. 이제 지금 이제 플랫폼 회사들은 그것을 영업 비밀이라고 다 가려놓은 상태에 있는 거고, 공식적으로 답변하는 건 랜덤 배차, 그냥 무작위 배차라고만 얘기하는데, 어, 절대 그렇게 작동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건 라이더들, 모든 라이더들이 다 알고 있죠. 예, 랜덤 배차일 수가 없죠. 모든 결정은 플랫폼이 하는데 결정에 대한 책임은 플랫폼이 하나도 지지 않는 거죠. 라이더가 오다가 사고 나가지고 못 올 수도 있어요. 그걸 원하는 고객은 아무도 없잖아요. 근데 그런 일들이 아주 비일비재 벌어지고 있거든요. 심지어는 그 라이더가 사고가 나서 사망하는 일들도 벌어진단 말이에요. 이 주에 한 명꼴로 사망 사고가 발생하거든요. 그걸 누구도 원치 않잖아요. 예, 그냥 음식이 오기만을 바랄 뿐이지. 더 적정한 그 금액이 있다고 생각하는데, 근데 그런 거랑 아무 상관없이 그냥 주는 거니까, 어, 누군가가 주는 거죠. 뭐 그것이 에이아이 알고리즘이라고 얘기하는데, 어찌됐든 그래서 이 콜은 왜 나한테 왔는가, 어, 이 그 이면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하죠. 예.